별건 아니긴 한데 이번에 할 거는 요겁니다. 이게 요거 맞추는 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통 메뉴에 있을 때 이제 뭐 hover 같은 거 하면 이렇게 밑줄 이벤트 있는 거 있죠. 요걸 했을 때 각 글자에 맞춰서 딱 요만큼까지만 나오게 하게끔 하는 방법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Tailwind만 좀 가져와 볼게요. 씨디엔 가서 Tailwind CSS 복사하고 링크 탭. 자, 여러분 이제 외우세요. 링크는 CSS, 이제 제이에스는 스크립트 태그입니다. 뭔가 끝내, 끝에가, 자, 아직도 이거 구분 못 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은데 이제는 외우셔야 돼요. 자, 잘 보세요. 그냥 유알엘 같은 거 복사해가지고 끝에만 보면 돼요. 너무 쉽습니다. 이것도 못 외우면 안 되겠죠? 자, 제이에스로 끝난다. 그럼 무조건 스크립트 태그고요. 다음 씨에스에스로 끝난다. 이 확장자 명만 보면은 태그를 뭘 써야 될지 바로 답 나옵니다. 씨에스에스는 링크. 이제는 어, 나 이거 뭘로 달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는 말은 안 통합니다. 그거는 이제 여러분 한 일, 이 차 때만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jQuery는 필요 없고 Tailwind까지만 불러와 주시고요. 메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nav 밑에 여러분은 이제 더 이상 완전 초보가 아니에요. 어느 정도 숙련이 좀 됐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좀 움직여야 됩니다. 아직도 여러분이 완전 초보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자, A 하고 저는 이거를 한 다섯 개 정도 만들려고 합니다. 다섯 개. 그리고 웬만하면요, 여러분. 자, A 태그 쓸 때 이거 비워두시는 분 많거든요. 샵으로 채우세요. 링크 이동 안 할 거면은. 그래야지, 자, 잘 보세요. 이게 왜 그렇게 해야 되냐면, 이런 거 눌렀을 때 이제 보통 A 태그가 링크 이동이잖아요. 그쵸? 근데 아무것도 안 써놓으면은 이게 눌렀을 때 아까 오류 같은 게 납니다. 샵 안 써놓으면요. 막 어디로 이동해야 될지 모르고 얘가 막 에러 뜰 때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은 안 뜨는데.
자, 아무튼 이제 좀 에러 뜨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꼭 샵 붙여주세요. 딱히 쓸 거 없으면. 그 다음 여기다 내용 일, 메뉴 말고 내용으로 쓸 걸 그랬네요. 뒤에 돌아가서 자, 요거를 샵 쓰고 내용으로 고칠 거예요. 내용 이렇게 내용 일, 이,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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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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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자, 이렇게 하나씩 늘려줄게요. 그 다음 유엘한테 이제 클래스 flex 주겠습니다. 자, 그럼 양옆으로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런 다음 이거를 복사해서 메뉴 이라고 할게요. 메뉴 이. 그 다음 또 복사해서 세 개까지 만들겠습니다. 세 개. 근데 여기서는 이제 요거를 span으로 감싸주세요. 그 보면은 li 밑에 a 밑에 span한테 이렇게 있는 거죠. 저는 요거를 좀 이렇게 복사해서 줄바꿈 하는 게 귀찮기 때문에 삼, 사, 오 이렇게 이런 구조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총 세 줄이 이렇게 완성이 되죠. 자, 첫 번째 이거는 그냥 li 밑에 a 하고 내용이 바로 있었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두 번째까지도 똑같은 구조를 만들어 주는데 세 번째는 a 밑에 span 태그 놔줄게요.
자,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엄청 어려운 건 없죠? 그냥 요거 span 하나만 추가해줬습니다. 세 번째 거는 메뉴 삼, 메뉴 삼이죠. 보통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태그를 쓸 땐 다 semantic 태그죠. 자, 가장 먼저 이제 어차피 normalize는 돼 있습니다. 필요 없으니까 body한테, 그리고 원래는 body는 여러분 잘 안 건드리는 게 좋아요. min height 백 브이에이치. 나중에 여러분이 할 거면 이거 크게 뭐 div를 감싸던가 아니 뭐 섹션으로 감싸던가 해서 그 섹션이나 div 건드리세요. 자, display flex. 그 다음 align items. 자, flex를 하면은 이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자, 요렇게 돼버립니다. 왜 이렇게 되는지는 아시죠? body한테 지금 자식이 몇 명 있다? 세 명 있습니다. 세 명. 그러니까 메뉴 일, 이, 삼 이렇게 세 명이 있는데 걔네들한테 이제 flex를 주게 되려면 이제 걔네들이 flex 요소로 되면서 양옆으로 나오겠죠. 근데 저는 그게 아니라 이제 위아래로 나오게 하고 싶기 때문에 flex direction을 column, 기본값이 row입니다. 기본값이 row. 그럼 이제 다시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align items center, justify content center 로 하면은 얘가 가운데로 가고요. 그리고 갭을 좀 줄게요. 갭 한 이십 픽셀 요렇게. 자, 지금 우리가 하는 게 요겁니다. 근데 다 다른 방법으로 이걸 맞춰볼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여기까지 다 되셨죠? 그 다음 방법 일 이라고 할게요. 주석 써놓고 점 메뉴 underbar 일 밑에 ul 밑에 li 밑에 a 한테 우선 display block을 주겠습니다. 패딩도 이십 픽셀 줄게요.
자, 혹시 못 쓰신 분들 body에 min height 백 브이에이치 줬고요. display flex 줬고요. flex direction은 column, align items, justify content 둘 다 센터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백을 좀 주기 위해서 갭을 이용했습니다. 그런 다음 방법 첫 번째, 이게 첫 번째 겁니다. 요거. 요거에서 일단 A한테 display block 줬고 패딩 이십 픽셀 줬습니다. 그 다음 저는 얘한테 position relative도 줄 거예요. 왜냐면 이제 보통 여러분 이제 얘처럼 span이 있지 않는 경우는 대부분 이 밑줄을 어떻게 만드냐면 여기에다 뭐 태그를 하나 더 추가하는 게 아니라 그냥 after에다 추가를 합니다. 그게 간단하기 때문에. 어차피 after도 숨겨진 자식이잖아요. 그래서 content 이렇게 써주시고 position absolute, 그 다음 bottom, 우리가 위에다 놓을 건 아니니까요. bottom 영. 그리고 이제 background color를 red로 칠해 볼게요. 자, height를 보통은 한 일 픽셀에서 삼 픽셀 정도 줍니다. 그리고 width 뭐 백 퍼센트 하면은 이렇게 돼버려요. 그 다음 뭐 left 영. 근데 아마 여러분이 지금까지 이런 hover, 그러니까 밑줄 만들었을 때 대부분 이렇게 했겠죠? 근데 이렇게 하면 안 좋은 점이 뭐다? 튀어나가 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자, 한 삼 픽셀이나 뭐 이 픽셀, 일 픽셀 주겠죠? 저는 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십 픽셀 줄 거고요. 아무튼 이렇게 되기 때문에 width 백 퍼센트로 하는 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제 조정을 하는 거예요. 이제 십 픽셀, 그 다음 right도 십 픽셀. 자, 좀 더 줄여야겠죠? 이십 픽셀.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만약 삼십 픽셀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제 기준이 잘 보세요. 이 A 자체한테 있기 때문에 얘를 기준으로 left, right가 몇 픽셀씩 먹겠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각각 들어가는 게 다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이 봤을 때 첫 번째 방법은 그냥 이렇게 눈대중으로 맞추는 거예요. 근데 당연히 뭐 그렇게 좋진 않겠죠? 아무튼 이렇게 맞춰도 된다. 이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그 다음 방법 이. 요거를 그대로 다 복사해 볼게요. 자, 방법 일에 있는 걸 복사해서 메뉴 이 라고 바꾸고, 자, 이제 여기서는 잘 보세요. 제가 라이트 값을 빼고 width, 뭐 left로 기준을 삼던 라이트를 기준으로 삼던 상관없습니다. 자, width를 백 퍼센트로 해볼게요. 이렇게. 자, 라이트가 만약에 영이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여러분 참고로 왜 이십인지는 아시죠? 패딩 이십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패딩 삼십 주면은 여러분 삼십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자, 아무튼 이십 픽셀 들어갔으니까 이십 픽셀 안쪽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만약 패딩 안 줬으면은 left도 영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패딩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십 픽셀 준 거고. 자, 아무튼 이십 픽셀부터 시작해서 이제 여기 부분은 맞췄는데 튀어나오잖아요. 그쵸? 이런 부분이. width 값을 만약 백 퍼센트에서 조정을 하고 싶다 하시면 CALC 이제 계산기 쓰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빼기 몇 픽셀 해야 될까요? 이십 픽셀 하면 될까요? 조금 남죠? 왜? 좌우가 같이 있으니까 양옆으로 지금 이십씩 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십 픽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게 두 번째 방법. 근데 이것도 좀 그닥 좋진 않다. 방법이. 왜일까요? 왜 별로 좋지 않을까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패딩 이십 픽셀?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고객한테 줬어요. 근데 고객이 패딩 이십 픽셀 이거 너무 많은데요? 십 픽셀을 줄여주세요. 하면은 어디 어디 고쳐야 되죠? 일단 A 부분 고쳐야 되고요. left 고쳐야 되고요. 여기도 고쳐야 됩니다. 상당히 귀찮아지는 거죠. 그 다음 또 이렇게 보내주니까 어, 이거 너무 좁은 것 같아요. 다시 그냥 한 이십 픽셀을 고쳐주세요. 하면 또 다시 여기도 고쳐야 되고 여기도 고쳐야 되고 그다음 여기도 고쳐야 되고 짜증나죠? 그래서 이 방법들은 그렇게 추천되진 않습니다. 그러면 뭐가 제일 좋냐? 자, 방법 삼. 뭐 초반은 비슷해요. 자, 점 메뉴 삼. 얘 밑에 있는 유엘 밑에 있는 엘아이 밑에 있는 A. 여러분이 이제 보면은 아직 그래도 연습이 많이 안 돼 있어요. 이런 태그 쓰는 게. 그래서 간혹 보면은 그냥 막 이상한 데에서 뭐 이렇게 끊어버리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쓰거나 하시는 분 계시는데, 웬만하면 이제 구조 보면 딱 알잖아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찾아가야 되는지. 그쵸? 이거 잘 익히시고 선택자도 그냥 아직 연습이 좀 안 된 것 같다 하시면 다 꺽쇠 써서 하세요. 이상하게 끊지 말고. 아셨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최상위는 꼭 써주셔야 됩니다. 무조건. 자, 아무튼 중요합니다. 자, flex 만들고 패딩을 이제 얘한테 영, 이십 픽셀 넣는 거예요. 제가 이걸 좀 잘 보일 수 있도록 border를 한번 칠해볼게요. border 십 픽셀은 너무 클 것 같으니까 삼 픽셀 solid blue. 여러분은 뭐 안 칠하셔도 됩니다. 자, 아무튼 A가 지금 양옆으로 이십 픽셀씩 들어가 있어요. 그쵸? 그 다음 이제 얘 밑에 있는 span한테 나눠주는 거예요. position relative 주고 그 다음 패딩을 A에서 지금 이십 픽셀 줬잖아요. 얘한테 이십 픽셀 위아래로 주는 겁니다. 영.
근데 영, 여러분, 이게 된 거 같이 보여도 보면은 자, span은 디스플레이가 아, 원래 inline block 맞죠? 갑자기 헷갈리네. 아, 그쵸. Span은 inline입니다. Inline. Inline은 뭐가 안 먹는다 했죠? 이게 안 먹잖아요, 지금. 근데 먹은 거 같죠? 네, 잘 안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거를 좀 제대로 만들고 싶다 하시면 얘한테 display inline block을 주셔야 돼요. Inline block이나 block이나 상관없겠지만 지금 여기서는 inline block을 주시는 게 좋겠죠. 자, 이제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만들어줬으면 좀 비슷해졌잖아요. 지금 보면은 자, 제가 span한테도 border를 한번 칠해볼게요. 삼 픽셀 solid gold. 자, 보이시죠? 요렇게. 그러니까 양옆으로 준 거는 이제 A에서 준 거고요. 위아래로 이렇게 준 거는 span에서 준 겁니다. 그럼 왜 이렇게 했냐? 자, span은 지금 양옆이 없죠? 여백이. 그거 만들려고 한 거예요. 그래야지 width 백 퍼센트 했을 때 어디만큼? 여기서부터 여기만큼 늘어날 테니까. 이제 뭐 하면 되죠? 아까 했던 거 네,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After한테 자, content에서 써주시고 그 다음 position absolute, 그 다음 bottom 영, left 영, 이제 width 백 퍼센트가 먹히겠죠. 왜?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Height 십 픽셀, background color red. 끝났죠? 근데 여기서 좋은 건 뭐죠? 자, border 다 빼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좋은 거는 어, 만약에 패딩을 좀 줄여달라고 했다. 뭐 위아래 패딩이든 양옆에 패딩이든 이제 여기나 여기만 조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각 뭐 따로 조정해도 되죠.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다 패딩한테 줘도 되고요. 사실 뭐 이렇게 해도 아, 안 되겠구나. 네, 안 되겠네요. 이렇게 각각 다르게 준 의미가 있죠. 여기 두 개만 조정하시면 됩니다. 아까는 막 여기도 조정하고 여기도 조정하고 여기도 바꾸고 이렇게 했어야 됐잖아요. 그나마 좀 줄어든 거죠.